18번입니다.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 플러스 4는 fx를 만족시키고, 그럼 얘는 주기랑 관련되어 있는 얘기고, 근데 fx가 코사인 2분의 파이 x, 얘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고요. 얘가 0보다 작을 때는 그냥 0이 된대. 그래서 자연수 n에 대하여 두 함수 절대값 2n분의 x와 fx의 그래프의 교점을 gn이라고 했을 때 n이 1일 때, 2일 때, 4일 때의 교점의 개수를 구해서 더해달라는 문제가 되겠다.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프를 같이 그려봅시다. 이렇게 되고, 요놈의 주기를 구해보시면은, 자, 주기가 2분의 파이분의 2파이가 되는 거니까 얘가 주기가 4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그럼 주기가 4니까요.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0보다 작을 때는 그냥 뭐가 됐네요? 0이 된대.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0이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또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또 왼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0이고 여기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가 이런 이 모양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거죠. 여기가 한 주기니까 여기가 4가 될 거야. 그리고 직선 같은 경우에는, 자, 내가 n이 1일 때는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Y는 절대값 2분의 x가 되는 거고, 그럼 얘는 0,0에서 이렇게 요 그래프는 그래프가 이렇게 뾰족점을 표현하는 V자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언제 1이 되는지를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 그럼 x가 지금 2일 때 1이 되는 거니까 2,1을 이렇게 지나면서 이렇게 또 2, 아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죠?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니까 얘 지금 몇 점에서 만나요? 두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얘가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G2는, 자, y는 4분의 x의 전체 절대값이 되는 거니까, 아, 얘는 x가 4일 때 이렇게 1이 되네. 4일 때 이렇게 1이 돼요. 자, 근데 잠깐 선생님이 약간 그래프를 좀 킹받게 그렸는데 조금 그래프를 수정을 해서 다시 그려보면은 그러니까 요게 실수가 조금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약간 과장해서 이런 식으로 그리면은 여기가 이제 이렇게 돼서 두 개, 세 개, 하나, 둘, 세 개에서 만나는 거야. 요게 조금 오해할 수도 있는데 봐봐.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원점을 지나는, 여기를 지나면서 원점을 지나면은 이렇게 뚫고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접하는 애는 얘보다 이렇게 조금 더 위에 있으면서 접점이 얘가 될 수는 없어요. 원점을 지나면서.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그럼 반대 방향도 어차피 하나, 둘, 세 개가 될 거니까 G2는 6개가 된다 라고 판단하실 수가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한 주기를 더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지금 8인 거죠? 그러면 혹시 8이 나오나? 화면에? 화면에 잘리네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번에는 y는 8분의 x의 전체 절대값 이렇게 되면 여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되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반대 방향 마찬가지 다섯 개가 나올 거니까 총 몇 개가 된다? 10개가 되는 거죠. 따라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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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시면은 총 18개가 나와서 답을 4번을 체크하시면 되겠다.